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 특혜 채용 의혹이요, 문재인 대통령의 뇌물 사건으로 성격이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. 검찰이 사흘 전에 딸 다혜 씨를 압수수색하면서 영장에다가 문 전 대통령을 뇌물수수의 피의자로 적시했습니다.
압수수색 영장에 문 대통령이 뇌물수수 등 피의자로 적시되면서 문 대통령에 대한 직접 수사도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법률과 규정에 입각한 절차에 따라 진행되는 정당한 수사를 중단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.
조선일보 단독 보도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. 검찰이요, 다혜 씨 계좌와 연결된 그 계좌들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출처가 불분명한 뭉칫돈이 여럿 발견됐다는 겁니다. 첫 번째는요, 보시는 것처럼 김정숙 여사의 친구가 관련되어 있습니다. 김정숙 여사가 친구 A씨에게 딸한테 돈 좀 붙여달라 그러면서요, 이 친구가 갖고 있는 돈을 준 건 아니고요. 여기 나온 대로 청와대 직원을 통해서 보자기에 5천만 원 현금을 싸서 이 친구에게 준 겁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무통장으로 딸 다혜 씨에게 5천만 원을 입금하는데 거기에 본인의 이름과 괄호에서 김정숙이라는 글자를 딱 박아서 했다는 겁니다. 그 김정숙 여사의 친구요, 올해 초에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김 여사 친구 이름이 있고 그 뒤에 김정숙 이름이 이제 문다혜 씨의 통장에 지금 찍혀 있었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다혜 씨의 통장에 출처가 불분명한 돈이 여럿 발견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. 최 편집장님.
네.
김정숙 여사가 딸 다혜 씨에게 5천만 원을 주려고 했다면 직접 주면 될 텐데 굳이 이렇게 누군가를 끼고 누군가에게 뭐 현금으로 보내주면서 넣어달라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까?
그게 이제 법조계에서 보면 전형적인 돈 세탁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제3자를 끼워 넣어서 자기가 직접 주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증여의 문제가 발생할 걸로 아마 뭐 생각을 했는지 제3자를 끼워서 하면 그 출처, 그다음에 그 전달 과정 같은 것이 이제 숨겨질 수 있는 건데, 제가 보건대는 김정숙 여사의 그 친구라는 A씨가 원래는 자기 이름으로 해서 문다혜 씨한테 돈을 붙여야 되는데 그걸 뭔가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 자기 이름과 김정숙 여사의 이름을 같이 쓴 것 아닌가. 거기서부터 이게 그 흔적이 남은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러니까 김정숙 여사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자기 친구한테 이 돈을 붙여달라 그랬으면 그 친구가 그 친구의 이름으로 문다혜 씨한테 준 걸로. 그렇게 되면 나중에 기록에 남아도 김정숙 여사의 친구 누구누구가 그 자기 친구의 딸인 문다혜 씨한테 5천만 원을 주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이제 이 그 친구라는 분이 이런 부분에 관한 아마 뭐 관리 같은 거를 제대로 해본 경험이 없어서인지 이제 김정숙 이름까지도 같이 넣어서 쓰다 보니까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그러게요. 네.
여하튼 검찰이 들여다보고 있는 거는 저런 식의 이 돈 전달 방식은 이거는 돈 세탁 방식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돈의 출처도 문제지만 전달 과정도 여러 가지로 그 의심스럽다 이렇게 보고서 지금 추적을 하고 있는 거죠.
자, 앞서 저 다시 그래픽 좀 보여주세요. 이거 말고요. 그 전에 어떤 이름이 찍혀 있었는지 지금 최 의원님이 그 말씀 주셨거든요. 네, 이겁니다. 이게 무통장 입금을 했는데 이분이 좀 관리를 안 해본 분인지 아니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본인 이름을 이렇게 어떤 흔적을 남기려고 했던 것인지.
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자기 이름만 썼을 때는 나중에 혹시 자기가 돈 준 걸로 해서 뭐 문제가 생길 수 있나?
예. 예. 그렇죠.
그래서 김정숙이라는 이름도 같이 넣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.
박 대변인 어떻습니까? 전형적인 돈 세탁 과정이라는 게 법조계의 얘기더라고요. 동의하시나요?
이건 좀 비정상적인 거래인 게 맞죠. 본인이 그냥 직접 계좌 이체를 하던가 뭐 아니면은 직접 건네주는 방법도 있을 텐데 굳이 이렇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제3자를 통해서 그리고 그것도 이제 무통장 입금이라는 방법이거든요. 이 무통장 입금은 이러한 추적을 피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또 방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뭉칫돈이 전달된 것도 그렇고 무통장 입금 방법을 쓴 것도 그렇고 제3자를 사용한 것도 그렇고 충분히 의혹을 가질 만한 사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다혜씨 계좌에서 발견된 석연찮은 뭉칫돈 또 있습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의 베스트셀러죠. 문재인의 운명을 펴낸 그 출판사가 다혜 씨한테 2억 5천만 원을 송금한 내역이 남아있던 겁니다. 이 출판사 관계자가 검찰에 나가서 이 돈이 어떤 성격이냐면요 라고 한 얘기는 이겁니다. 다혜 씨가 이 운명 책의 편집, 디자인에 참여를 해서 2억을 줬고 5천은 빌려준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김진욱 대변인.
언론을 통해서 확인된 그 다혜 씨의 직업에는 뭐 편집 디자인 이런 쪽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출판업계에다가 좀 물어보니까 2억이라는 돈이 어떤 이 운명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될 거니까 그 러닝 개런티 성격으로 이런 2억을 줄 수는 있지만 어떤 뭐 경력이 없는 그런 신입 디자이너에게 2억을 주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하다라는 얘기도 하더라고요. 어떻습니까?
그래서 지금 저 과정은 조금 더 좀 명확하게 해명이 되어야 될 부분은 있어 보여요. 왜냐하면 지금 다혜 씨가 저 디자인을 어떤 방식으로 무슨 디자인을 했다라는지에 대한 정보가 전혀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단순 디자인을 하고 2억을 받았어?
네.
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여러 디자인 등 여러 가지에 참여해서 2억을 받았다라고 얘기할 때 그 뉘앙스는 완전히 다른 것이거든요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과정도 한번 볼 필요는 있겠다. 지금 무조건 2억을 디자인비로 받았다라는 것을 문제 삼으면 안 된다. 일단 내용을 확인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.
네.
좀 전에 그 앞전에 나왔던 송금 방식에 대해서도 지금 뭐 그 송금자가 미숙한 처리를 했다. 이것도 전적인 추측 아닙니까?
아, 그렇습니다. 예, 최 의원님의 개인적인 의견이시죠?
추측입니다. 개인적인 추측이시고 어떻게 보면 정말로 이 부분을 다른 방식으로 감추려고 했다면, 그랬다면은 이름을 그렇게 기명을 했을 리도 없을 뿐더러 사실 제일 좋은 방식은 그냥 현금으로 전달을 하면 이 전달된 내용이 알려지겠습니까? 사실은 본인 외에는 알 수가 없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냥 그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당시의 사정들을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송금 방식이 이상하다, 아니면 뭉칫돈이 나왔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또 하나의 어떻게 보면 프레임을 만드는 것이다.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이런 돈들이 나왔다면 어떤 출처라든지 내용들은 아마 지금 검찰이 뭐 엄청나게 뭐 수사를 열을 올리고 있으니까 곧 나올 것 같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구구한 억측과 해석을 하는 것은 자제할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박 대변인.
제가 총선이 끝나고 책을 한 권 썼습니다. 제 책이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운명과 한때 주간 순위가 3위, 4위로 딱 붙은 적이 있었어요.
네.
근데 제 책은 자비 출판을 했거든요. 제가 출판사 한 곳에 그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제본, 그다음에 인쇄까지 다 자비 출판을 했어요. 표지 디자인이랑 그 안에 조판 디자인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한 100만 원 들었습니다. 예, 100만 원 정도 들었고 얼마나 대단한 그 디자인에 참여했는지 모르겠지만 디자인 비용을 2억 원을 든다. 제가 출판업계에 있는 분들 아마 기자분들도 취재해서 아시겠지만 2억 원씩 출판업계에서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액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